안녕하세요. 사랑을 다육에게입니다. 목요일이고요. 어, 오늘 오전까지 비 소식이 있었는데요. 조금 일찍 그래도 그친 것 같아요. 어, 저희 지역은 새벽까지도 비가 어, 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열두 시, 딱 열두 시 정도 되었는데요. 비가 이제 좀 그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비가 어, 왔다 가고 어, 이렇게 날씨가 어, 계속 흐려요. 햇빛이 없지만 어제보다는 오늘이 조금 포근한 것 같아요. 어제는 하우스에 있는 동안 좀 덜덜덜덜 떨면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그 떨었던 기분이 <laughs> 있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점심 먹으러 가기 전에 히터를 좀 틀어놓고 갔었거든요. 오늘도 하우스에 나와보니까 구 도 정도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히터를 조금 올려가지고 돌려놓고 가서 점심을 먹고 왔더니 하우스가 지금 온도는요 이십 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나마 조금 오늘은 어, 좀 따뜻하게 하우스 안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요 앞에 어, 아이들 제가 어, 몇 아이 어제 갈 때 요 아이들 물을 좀 먹여놓고 갔었거든요. 어, 데리고 가서 좀 물을 좀 흠뻑 먹여 놓고 여기다 데려다 놓고 어, 그리고 퇴근을 했었습니다. 화분이 어, 큰 아이들이 아니라서요. 조그만한 요 아이는 콩분, 소인제 금도 어, 물을 제법 좋아하는 그런 어, 아이 같아요. 그래서 어, 요 아이도 또 분도 이렇게 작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주 챙겨서 주기는 하는데요. 요 아이도 한 번 더 주어서 이렇게 어, 데려다 놨습니다. 아, 정말 요 아이 볼 때마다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laughs> 작년 여름에 요 선반 밑에 정말 어, 버려가지고 아, 이렇게 살아날 거라는 저, 살아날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아, 요 아이의 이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볼 때마다 신기하고요. <laughs> 작년에 어, 여름에 그렇게 해서 그냥 바로 어, 버려버렸으면 어쩔 뻔했나. 아, 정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어, 이렇게 지금 어제 어, 물을 먹여 놓은 아이들이 지금 다 네트망에 있었던 어, 아이들이거든요. 요 소인제 금은 그래도 선반에 있었던 아이인데 여기 앞에 요 쪼꼬미 미인도 선반에, 요 두 아이는 선반에 있었던 아이인데요. 나머지는 좀 다 네트망에 걸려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네트망이 생각보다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요 근래에 해, 해가 그 제법 좋았잖아요. 그러면서 요 선반에 있는 아이들보다 어, 요 네트망에 있는 아이들이 물마름이 조금은 더 빨리 오는 듯 어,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요 도테랑도 어, 물을 그때, 어, 요 아이도 지금 작은, 어, 분이거든요. 그래서 콩분들 물 줄 때 요 아이도 한번 둘러 주었던 것 같은데요. 벌써 물마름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조금, 어, 물마름이, 어, 좀 있는 아이들 좀 선별을 해가지고 어제 물을 듬뿍 먹여놓고, 어, 요렇게 갔는데 지금 아직 물도 안 털어져 가지고 오늘은 좀 물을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물 반응들은 이 아이는 뭐 그렇게 써, 어, 어, 금세 뭐 짱짱해졌다는 그런 느낌은 없는데요. 카시오 적금은 하루 만에 어제 물 먹고요. 오늘 이제 하루밖에 안 됐는데도 벌써 짱짱함이 느껴지네요. 이렇게 빨리 물 반응을 보이는 아이들도 있고, 요 조셀린 같은 경우에는요, 아, 물 반응이 조금은 천천히 오려나 봅니다. 이렇게 어, 아이들 물을 좀 살짝 먹여준 아이들도, 어, 이렇게 살펴보고요. 어제 영상을, 어, 보시고 요 앞에 있는 화분을, 어, 어디 화분이냐고 물어보신 분이, 어, 계셨던 것 같아요. 이 화분은요, 어, 양이 화분입니다. 양이 화분인데요. 이 화분도 제가, 어, 어, 다육 생활 일 년차 때, 어, 구매를 했던 화분이라서 좀, 어, 아주 오래된 화분이에요. 이렇게, 어, 이 화분이 주물럭 화분이라서 이렇게 해서 손자국도 이렇게 있는 자연스러운, 어, 맛이 있는 주물럭 화분입니다. 요 냥이 화분인데 그때 요 화분을 밴드, 어, 그때는 제가 밴드를 아주 열심히 들락날락 했었던, 사실 밴드를 그때 들-, 어, 돌아다니면서요, 그때 다육이 키우는 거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밴드 생활도 열심히 했던, 어, 그때, 어, 초보 시절에, 어, 구매를 했던 양이 화분입니다. 밴드에 양이 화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데서도 찾아보시면 있을 것 같고, 이쁘죠? 이렇게, 어, 오래 됐어요. 이게 이제 거의 팔 년 돼가는 화분들인데도 이렇게 지금도 아주 깔끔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제부터 지금 영상이, 어, 기온이라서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요, 난로도 꺼놓고 갔었거든요. 굳이 난로가 지금 뭐 켜져 있다고 해도 지금 저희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난로가요, 어, 영상 이 도에 계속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영하로 하우스 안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한, 어, 뭐 난로가 돌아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도에 지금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 밑으로 이제 떨어져야, 어, 이 난로가 돌아가는데, 어, 한동안은 좀 필요가, 난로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어제 꺼놨습니다. 꺼놓고 들어갔습니다. 근데 오늘은 또 내가, 제가 추워가지고 잠깐, 어, 난로를 켜놨더니요. 지금 이게 잠시 앉아 있는 동안, 아, 아주 포근하게 지금 앉아 있습니다. 낮에, 어, 제가 이렇게 한 번씩 틀어놓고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계속 저 생각을 못 해가지고 계속 떨고 앉아서 있다가 커피 한 잔 <laughs> 들고 내려와가지고 저는 이렇게 앉아있는 내내 이렇게 덜덜덜덜 떨면서 아이들 보고 올라가고 했었거든요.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요? 난로를 조금씩 낮에 저 있는 동안이라도 틀어놓고 있으면 될 것을. 어, 제가 지금 계속 들어가, 어, 돌아가고 있었는데, 어, 난로 소리가 또 좀 제법 커요. 그래서 지금은 꺼놨습니다. 꺼놨더니 온도가 지금 이십 도까지 올라갔다가, 어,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면서 지금 이제 십육 도까지 내려와 있네요. 아, 그래도 괜찮네요. 아직까지는, 어, 있을만 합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아이들 오면 이제, 어, 쭉 한번 제가 둘러보잖아요. 어, 제법 아이들이 이제, 어, 빛감을, 그, 빛감을 지금 저희 집 아이들이 조금 느린데요. 어, 조금씩 이렇게, 어, 느리지만, 어, 오늘도 보니까 조금 들어, 어, 얘도 빛감이 올라오네 하는 그런 아이들이 제법 이제 하나씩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아이들 또 올 때마다 한번 또 다 이렇게 살펴보는 그런 재미가 또 요즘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어, 제가 유심히 봤던 요 아이 프리티예요. 프리티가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그래도 아주 진한 빨강, 어, 그런 빛은 지금 안 올라왔어요. 요 아이도 지금 여기에서 더 진하게, 어, 빨간 빛을 보여줄 수 있는 아이인데 하우스에서 조금 빛감이 빠진 듯해 보이기는 해요. 그래도, 어, 어, 프리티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어, 햇빛이 좀 부족하면요, 어, 요, 그나마 있던 이런 빛감도 아주 그냥 순식간에, 어, 빠져버리는, 어, 그런 아이거든요. 그래도 요 정도라도 지금 계속 유지를 하, 해주고 있다는 거는 그나마 하우스에 햇볕이, 어, 잘 들어오고 있는 걸 요 아이를 보면서 제가 느끼거든요. <laughs> 어, 요렇게 프리티도, 음, 조금은 약하지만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와, 요 로라. 요 로라가, 어, 요렇게 얼굴은 정말 이렇게 입장이요, 아주, 어, 좀 많아졌어요. 많아져 가지고 얼굴 하나가 이렇게 조금 풍성해진 맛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빛감이 전혀 올라오지 않아서 그냥 뭐 <laughs> 뽀얗죠. 로라가 얼굴은 정말 이뻐진 것 같아요. 이렇게 입장이, 어, 촘촘해지면서, 어, 요 아이도 어, 제법 어, 이뻐졌는데요. 아주 어, 지금도 짱짱하니 어, 돌덩어리 같아요. 요 잎장들도 너무너무 지금 통통합니다. 어, 요렇게 어, 빛감이 좀 너무 느려가지고 어, 요 아이를 한동안 지금 계속 눈길을 안 줬었는데요. 어, 프리티 보다가 요 아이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한번 눈길이 또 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보니까 살짝 핑크빛들이 돌기 시작하긴 하네요. 요 아이도 이제는 조금 올라오려나 봅니다. 이렇게 저런 아이들이 제법 음, 많더라고요. 어, 요 아이도 한번 꺼내봐야 되는데 어, 후레뉴를 한번 꺼내볼까요? 오늘은 요 큰 얼굴 하나 있잖아요. 요 아이가 혼자 성장을 어, 엄청 해가지고 다른 아이들이 지금 제대로 성장을 못한 것처럼 <laughs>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혼자 성장을 다 한 것 같아요. 이 화분 속에 그 영양분을 혼자 다 먹은 아이처럼 이렇게 어, 있습니다. 요 큰 얼굴 하나에 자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자구들을 요 안에 자구가 있었는데 자구들을 오늘 한번 찾아보려고 <laughs> 이렇게 꺼내 왔는데 잠시요. 자리를 조금 마련해야 될 것 같네요.
어, 이렇게 후레뉴, 아, 한번 꺼내 봅니다. 아, 이쁘죠? 그래도 묵은 아이라서, 어, 묵은둥이답게 잎장도, 어, 좀 짤뚱해졌고요. 어, 빛감도, 어, 좀 후레뉴가 뭐 이렇게 진한 빛감을 보여주진 않아요. 이렇게 은은하면서, 어, 짤뚱한, 어, 그런 빛감을 보여주는, 어, 후레뉴가 그 좀 은은한 빛감이 요 아이 매력인 것 같아요. 이쁩니다. 이렇게 짤뚱한 빛감이. 요 아이도, 어, 그래도 묵은둥이라서 요 아이들처럼, 어, 유독 요 큰 아이가 지금 하나가 있는데 요 아이가 뭐 이렇게 보면 엄마 같아요. <laughs> 엄마가 자구 세 개를, 어, 지금, 어, 달아놓은, 어, 그런 모습처럼 보이죠. 근데 요 아이도 요 아이들처럼 같은, 어, 아이였거든요. 이렇게, 어, 작은 아이였는데 이렇게 혼자 지금 성장을, 어, 해준 거예요. 혼자 이렇게 퍽풍 성장을 하고 요 아이들은 지금 그대로 있는데, 어, 혼자 <laughs> 저 혼자 요 화분 속에 있는 영양분을 혼자 다 먹은 아이처럼 이렇게 혼자 성장을 이렇게 해줘가지고 <laughs> 요 모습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성장하면서, 어, 목대에 이렇게 자구를 세 개를 달아주었어요. 그래가지고 저 자구들이 지금 작년부터 이렇게 잘, 어, 커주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안에서 이렇게, 어, 자구들도 제가 지금 자구들을 좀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오랜만에 후레뉴를 앞으로 꺼내 봤는데요. 아, 자구들도 잘 자라고 있고 너무 예쁘게 지금도 어, 물을 참, 어, 좋아하는 편이 아닙니다. 후레뉴가. 그래서 이 아이 물을 자주 주는 편도 아니라서 실상 눈맞춤도 이렇게 아이들을 이렇게, 어, 보면 물텀이 좀 짧은, 어, 그런 아이들은 물 먹이느라고 또 눈맞춤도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물텀이 아주 길다 보니까, 어, 이렇게, 어, 잘 눈맞춤 하지 않는 아이 중 하나인데, 어, 그런 데도 이렇게, 어, 눈맞춤 하지 않아도 이렇게, 어, 잘 자라주고 있는, 어, 그런 아이가 아닌가, 어, 생각을 해봅니다. 후레뉴가 이렇게, 어, 제가 눈길을 주지 않아도 이렇게 잘 자라고, 어, <laughs> 있습니다. 아, 너무 이쁘죠? 어, 요 아이가 이렇게 성장을 해주기는 했는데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냥 이렇게 성장을 안 하고 요런 아이들처럼 그냥 요 얼굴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으면 어쩌, 어땠을까? 저는 그게 더 나았을 것 같거든요. 근데 <laughs> 이렇게 혼자 성장을 해가지고, 어, 후레뉴가 현재는 이런 모습으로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성장을 하느라고 빛감도 이렇게 다르죠. 어, 후레뉴를 한번 이렇게 오랜만에 꺼내 보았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어, 꽃대도 두 개나 물었는데요. 다른 아이들은 꽃대도 없고, 어, 그냥 잠잠합니다. 아직까지는. 이렇게 후레뉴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어, 요런 아이들하고 비슷하게 생긴 오팔리나도 저희 집 오팔리나가 빛감이, 어, 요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놓은 영향도 있어요. 이렇게 빛감이 전혀, 어, 안 올라왔었는데, 어, 그래도 조금은 좀 달라진 느낌은 들어요. 이렇게 루비도나도 지금, 어, 빛감이 살짝 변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 작년에 너무 정말 이쁜, 어, 빛감을 여름에, 어, 보여주었던 그런 아이라서요. 어, 아직까지도 이렇게 그때의 그 빛감을, 어, <laughs> 계속 상상을 하면서, 아, 다시 안 들어오나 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전혀 이 아이 기색이 없습니다. 그럴 기색이. 어, 맥자포입니다. 이 아이 맥자포. 아, 요렇게 백분감이 있어요. 이 아이도 맥자포. 이름도 참 희한해가지고 제가 이 아이는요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백분감이 있으면서요, 이렇게, 어, 붉은 빛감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들이 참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백분이 또 이렇게 하얗잖아요. 그 하얀 백분에 이런 붉은, 어, 그런, 어, 끈 라인을, 어, 어우러짐이 정말, 어, 이쁜 것 같아요. 저, 제 눈에는 참 그 모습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보통 콜로라타 계열 아이들이 그런, 어, 모습들을 잘 보여줘 가지고 콜로라타 어, 아이들도 참 좋아하는데요. 요 맥자포도 약간 그런 쪽 계열의 아이가 아닌가 어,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어, 이 아이도 그 붉은 빛감이 조금은 어, 빠졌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네요. 이렇게 오늘도 어, 날씨가 흐리지만요. 아이들 또 오늘도 이렇게 한번 살펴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어, 이렇게 날씨가 흐리지만요. 어, 또 기분 좋은 <laughs> 생각도 많이 하면서 어, 그래도 활기찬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어, 하우스에서 한번 아이들도 영상에 담아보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